안녕하세요. 예, 물을 넣어 땅 흙의 생명을 살리는 잡나라 보습 흙침대입니다. 예, 오늘 이 시간에는 흙침대 단점, 흙침대, 돌침대, 수침대, 예, 이와 같은 건강침대의 단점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예, 그런데 보통 인터넷이나 유튜브를 보면 단점에 대한 이야기는, 건강에 대한 단점의 이야기는 없이 다들 따뜻하고 좋다는 이야기뿐이지 부작용에 대한 이야기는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이야기가 딱딱하다든지, 흙침대의 경우에는 열 전도율이 낮아서 뜨끈뜨끈하지 않다든지, 이와 같이 건강과는 아무 상관도 없는 쓸데없는 단점만 나열해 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건강에 대한 단점은 언급조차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건강에 대한 단점은 함부로 말할 수 없는 건강침대의 비밀입니다. 그래서 그 비밀을 이야기할 수 있는 곳은 잡나라 보습 흙침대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흙침대, 돌침대, 수침대, 그 온돌침대의 비밀, 건강의 단점이 뭐냐? 바로 몸을 말리고 환경을 말리는 건조함입니다. 바로 열 전도율이 높고 따끈따끈한 온돌 환경, 이와 같이 물을 말리고 환경을 말리고 호흡을 말리는 이러한 건조한 온돌의 수분 손실이 가장 큰 단점입니다. 열 전도율이 높아 따끈따끈해지면 사람이 아니고 오징어가 되는 것입니다. 고속도로 휴게소에 오징어처럼 몸을 구워 말리고 물 말리고 해서 건강을 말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건강과 관련해서 몸 말리고 건강 말리는 건강침대의 단점을 이야기할 수 있는 곳은 바로 잡나라 보습 흙침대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흙침대, 돌침대, 수침대, 이러한 건강침대에 만들어지는 과정이나 가공되는 과정, 가공하는 독소들, 차마 모든 것들을 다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요즘 유튜브를 보면 남의 침대를 뜯어서 이것이 침대냐 호통치시는 분이 있습니다. 그분 역시 본인이 취급하는 건강침대는 몸 말리고 환경 말려서 폐호흡을 말리는 이러한 침대를 만들고 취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의 모든 온돌 침대들은 다 따뜻하기만 하는 건조한 온돌 침대이기 때문에 몸 말리고 환경 말리고 호흡을 말리는, 정작 건강의 부작용은 언급조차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부작용을 스스로 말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잡나라는 이와 같이 몸을 말리고 환경을 말려서 폐호흡을 말리고 잠의 대사환경을 말려서 건강을 말리는 이러한 잘못된, 이러한 침대의 잘못을 깨닫고 만든 침대이기 때문에 잡나라 보습 침대에는 물이 있습니다. 그래서 따뜻한 잠에도 몸이 마르지 않고 환경이 마르지 않고 호흡이 마르지 않고 잠의 대사환경을 살리는 침대로 건조한 온돌 침대의 부작용을 이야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백 년 전 땅 위에 집 짓고 살 때 아궁이에 불을 떼면 젖어있던 땅이 데워져서 땅의 습기가 올라와 몸도 마르지 않고 호흡이 마르지 않고 땅의 생명으로 생명을 주던 이러한 온돌, 이러한 온돌이 바로 우리의 온돌입니다. 그래서 지금과 같이 몸을 말리고 환경을 말리고 호흡을 말리고 건강을 말리는 이러한 온돌은 우리의 전통 온돌이 아니라 변질된 상술의 온돌입니다. 그래서 잠나루 침대가 물이 들어간다고 하니까 물이 썩지 않느냐, 곰팡이가 피지 않느냐, 이렇게 어리석은 질문을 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이렇게 어리석은 질문을 하는 사람들은 자연을 모르고 자연을 잃어버리고 자연을 모르는 이러한 콘크리트 환경 때문입니다. 본래 땅은 다 물이기 때문에 생명을 주고 숲을 이루고 농과 밭, 곡식을 가꾸고 해서 자연의 생명체가 먹고 사는 이유가 다 땅에 물, 땅에 섞여 있기 때문에 생명을 먹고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물이 있는 논과 밭이 썩지 않습니다. 모든 생명은 물이 마르면 죽습니다. 지금 환경 파괴로 자연이 죽어가고 생명체들이 멸종하는 이유가 생명이 마르는 자연의 건조함 때문입니다. 그리고 사람 역시 늙고 병들어가는 이유가 바로 물, 몸 안에 물을 잃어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요즘 골다공증이나 허리협착증, 뼈 관절질환, 관절염, 이와 같이 뼈 관절 질환이 많아지는 이유도 바로 몸을 말리고 건강을 말리는 온돌침대, 온열 매트로 따뜻한 잠을 자기 때문에 수분 손실이 많아져서 건강을 잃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보통 사람들은 이와 같은 건강침대의 부작용도 모르고 따뜻하기만 하면 다 좋은 줄 알고 잠잘 때는 몸 말리고 호흡 말리고 거실에까지 환경 말리는 온돌 소파를 깔아서 온 식구들의 호흡을 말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몸 말리고 환경 말리고 호흡 말리는 이러한 건조한 온돌 침대의 환경을 변화시키지 못하면 이제 건강지키기가 힘들어집니다. 그동안 코로나 시대로 한 고비를 넘겼는데 지금은 코로나보다 더 위험한 환경, 더 위험한 미세먼지를 만나고 있습니다. 초미세먼지는 코와 입으로도 걸러지지 않고 그대로 호흡기를 통해서 체내로 유입되면 바로 건강에 위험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부터 죽느냐 사느냐, 얼마나 건강을 지키고 오래 살 수 있느냐 하는 것은 바로 이 미세먼지를 얼마나 잘 걸러내고 풀어내느냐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풀어내느냐? 미세먼지의 독을 풀어내는 방법은 잠의 환경밖에 없습니다. 잠을 잠은 본래 하루 일과의 피로와 독을 풀고 몸을 재생시켜서 내일 아침이면 건강한 몸으로 다시 태어나게 해주는 바로 잠의 재생기능입니다. 그래서 잠의 재생기능을 통해서 하루 종일 먹고 마신 미세먼지와 오염 환경의 독을 풀어내지 못하면 체내에 조금 조금씩 쌓여서 결국은 건강의 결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부터 잠의 환경이 인생과 운명을 결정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부터 건강을 지키고 오래 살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잠나라 보습 환경으로 잠의 환경을 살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잠나라 보습 환경을 만나는 것은 건강을 잃지 않고 오래 살 수 있는 기회를 만나는 것입니다.